자, 어, 오늘은 어, 서울바이오시스 어, 공구이일구공, 공구이일구공 서울바이오시스 어, 간략한 장마감 어, 종목 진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개인 블로그 종목으로서 어, 서울바이오시스를 올렸습니다. 자, 금일은 어, 서울바이오시스 어, 시가는 어, 만 칠천백오십 원, 어, 그리고 종가는 이만 원으로 어, 마감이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뭐 장중 고가를 본다면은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이십오 퍼센트대 상승세가 나왔던 어, 종목으로서 뭐 오늘의 종목군 중에서 어, 그나마 핫한 종목 중에 어, 하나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종목의 상승 모멘텀. 자, 오늘은 어, 그 서울바이오시스가 그 코로나 어, 살균되는 바이오레즈 기술을 적용한 어, 공기청정기 그리고 살균기를 어, 출시했다. 뭐 이러한 이야기로서 어, 주가의 강세가 나왔습니다. 자, 뭐 현재 시총이 어, 어제까지 전일 시가총액 육천팔백억대, 오늘 종가 십이 점 삼육 퍼센트니까 대략적으로 어, 뭐 한 칠천억, 한 팔천억 가까운 어, 그런 시-, 현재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의 주가 모멘텀 본다면은 어, 현재 그 바이오레즈 기술, 어, 그 서울바이오시스는 특허가 굉장히 많은 회사입니다. 어, 뭐 바이오레즈 말고도 특허가 굉장히 많은 회사고, 그리고 이전에 그 어떤 그 바이오레즈와 유사한 어, 그런 부분으로 해서 그 미국 그 어떤 특정 기업과 어, 소송을 해서 또 이겼던 그런 기업이고, 뭐 일단 이 바이오레즈 기술은 뭐 일반적인 뭐 이 유브이 엘이디와는 조금 다른 기술입니다. 요 부분은. 그래서 뭐 유브이 엘이디라고 해서 다 같은 어, 서울바이오시스 같은 그런 기술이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, 어, 다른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현재 뭐 주가 모멘텀은 이제 그 현재 이슈가 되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, 이 바이러스를 어, 삼십 초 만에 어, 완전 살균 수준까지 어, 살멸시키는 어, 그러한 기술이죠. 이 기술을 적용한 어, 공기청정기 그리고 살균기를 어, 현재 출시를 했습니다. 자, 지금은 국내 출시가 되었죠. 국내 출시. 자, 국내 출시로서 금일은 고가 어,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.
자, 현재 뭐 국내의 그런 출시 파워로 이 정도 파워가 나왔습니다. 향후에 뭐 미국을 비롯한, 어, 전 세계로의, 어, 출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시대, 어, 코로나십구 시대에서, 어, 실적이, 어, 굉장히 크게 큰 폭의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, 어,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그에 따라서, 어, 주가의 어, 레벨업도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현재 뭐 이 종목은 제가 개인 블로그에서 올렸을 때 대비해서 뭐 기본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일단은, 어, 상승 탄력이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가격 보겠습니다. 자, 종가죠. 일단 종가가 중요하니까. 자, 종가를 본다면은 이만 원으로 마감이 되었죠. 이만 원 마감되었는데, 어, 이 종목의 중요한 가격권을 본다면은, 자, 금일 같은 경우에는, 어, 힘든 가격권을 본다면은, 어, 대략적으로 이만 천 원 상반권, 이만 천 원 상반권이 굉장히 힘든 가격이었습니다. 요 가격권 위로 해서, 어, 어느 정도의 매물 저항이 많았던 그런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자, 금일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고점을 찍으면서, 자, 일단 이 구간대는 상향 돌파를 시키고, 어, 주가는 밀렸죠. 윗꼬리 달고, 어, 현재 뭐 양봉 마감했지만, 어, 윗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이죠. 요 가격권 위에서의 그런 저항대 매물을, 어, 소화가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보이고는 있습니다, 현재. 자, 그리고, 어, 현재 뭐 이 서울바이오시스를 보유하신 분의 경우에는, 어, 현재 중요한 핵심 가격권을 본다면은, 어, 박스권의 가격권입니다. 예, 박스, 박스권 가격권으로서, 어, 만 구천, 어, 만 구천오백 원. 자, 만 구천오백 원과, 어, 이만 원 선. 자, 만 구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구간. 뭐, 짧게 본다면은, 뭐, 대략적으로, 대략적으로 오만 원 구간인데, 아, 오만 원이 아니고 오백 원 구간이죠. 만 구천오백에서 이만이니까. 오백 원 구간인데, 아, 죄송합니다. 이만 원이 아니고 이만 천 원이네요. 자, 이만 천 원부터 해서 만 구천오백 원 구간까지가 현재 서울바이오시스의 중요한 핵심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어, 예, 이 가격권은 만 구천오백에서 이만 천 원 구간, 요 구간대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대입니다. 그래서 어, 현재 물량을 보유하신 분들은 이 박스권 상단 가격, 하단 가격 중에서 뭐, 뭐, 이 종가 기준에서 하나를 타결하시면 되겠는데, 자, 일단은 종가는 이만 천 원 깨졌죠. 이만 천 원을 깨고 이만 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단 박스권의 상단권은 붕괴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하단권이 만 구천오백 원대가 살아있죠. 그래서, 어, 현재 물량 보유하신 분들은 어, 만 구천오백 원 선까지, 어, 이 종목을, 어, 보유 기준선으로, 어, 설정을 해서, 어, 들고 가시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어, 만 구천오백 원 선이 깨어진다면은 일단은 물량을 축소하는 관점입니다. 어, 현재 말씀드리는 것은 만 구천오백 원 선이 깨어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 말씀드리는 것이고, 어, 가급적이면은 만 구천오백 원 선은 깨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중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솔직히 이 종목은 차후에 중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. 아, 왜냐하면은 현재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어떤 백신이나 치료제 이런 부분은 아직 명확하게 나온 것이 없습니다. 현재 뭐 엇비슷하게 나와 있는 게, 어, 현재 렘데시비르가 나와 있지만은 이 부분도 뭐 명확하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상황에 따라 가지고 긴급하게 그냥 허가가 나왔던 게 지금 현재 렘데시비르입니다. 근데 뭐 지금은 렘데시비르 말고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어, 그런 사멸 효과, 멸균 효과에 더 뛰어난, 어, 그러한, 어, 다른 그 후보 물질들도 있죠. 자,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현재 렘데시비르 말고는 현재 명확하게, 어, 긴급적으로 뭐 승인된 그러한 품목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, 어, 현재 그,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, 어, 삼십 초 만에, 어, 구십구 점 구 퍼센트, 어, 멸균시키는, 어, 이 바이오, 바이오레즈 기술을 가진 이 서울바이오시스의 실적은, 어, 굉장히 크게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뭐 현재는 뭐 한국 출신이니까, 국내 출신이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잘 수 있겠지만은 뭐 곧 조만간 이제 뭐 그 미국이나 전 세계로 출시가 되게 되면은, 어, 아마 어마어마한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종목의 주가의, 어, 목표가, 뭐 감히 제가 목표가를 언급하기는 조금 그렇지만은, 어, 뭐 제 개인적으로 어, 본다면은 이 종목은 사만 원대 이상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뭐 요, 요 부분은 그냥 제 개인적인 부분이니까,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. 뭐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 이 박스권 구간대만 가격권을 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박스권 상단 이만 천 원, 박스권 하단 만 구천오백 원 선, 요 구간대에서 어, 주가가 버티는 모습, 하방 경직성이 나온다면은 여전히 긍정적인 그런 기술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뭐 간략한 서울바이오시스의 어, 금일 장마감 종목 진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